안녕하십니까. 현재 시라노 드 베르주락에서 라그노 역할을 맡고 있는 김원경이라고 합니다.
안녕.
사장님!
시간을 못 봤어.
시라노 씨요? 아우, 사장님! 아무리 바빠도 요리사 복장으로 오시다니요.
어.
파리 최고의 베이커.
아, 맞다. 일하다가 공연 늦을까봐 허겁지겁 오느라고 깜빡했네.
빵집 사장이고요. 시를 좋아하고 또 소설을 좋아하고 모든 예술을 좋아하는 그런 인물로서 또 그것에 이제 통달한 이 극의 주인공인 시라노를
그 시라노 못 봤어.
아주 이제 멘토로 삼아서 좋아하고 따르는 그런 역할입니다. 얼마 전에 했던 이제 세자매에서 뚜젠바 역할을 했었고, 또 그 더 이전에 이제 페라폰트 역할을 또 맡았었거든요.
그 모스크바에서 말입니다. 아까 사무실에서 어떤 업자들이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마는 한 장사꾼이 40개의 떡을 먹어치고는 뻗어버렸답니다. 그 40개였는지 50개였는지.
이제 그때와 지금의 캐릭터 인물에 대해서 이제 접근하는 방식은 사실 저는 똑같거든요, 사실. 다만 작품의 성향이라던가 나아가는 방향에 대해서 그게 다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작품의 성향에 따라서 연기를 이제 바꿔서 지금은 이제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코메디아 델 아르테 성향을 이제 띠고 있고요. 안톤 체홉의 작품 같은 경우는 아주 이제 일상에서 벌어지는 이제 소소한 어떤 재미, 희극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method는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다시피 그 희곡에 나오는 인물을 체화시키고 내가 그 인물이 되는 그런 연기 방법인데요. 저는 기존에 있던 이제 희곡에 있는 캐릭터를 제가 따라가는 그런 방향을 이제 저는 선택을 했고요. 저는 이제 굉장히 혼자서 또 재밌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희극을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늘상 이제 억누르고 있었다고 하면, 이번 시라노 작품은 기본 바탕이 이제 코메디아 델 아르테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마음껏 <laughs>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편합니다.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또 앙상블작이 있고 항상 주인공과 또 다른 배역들과의 조우를 위해서 조금은 또 조심하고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곳 안톤체홉 극장 또 애플씨어터의 일원으로서 이제 어떤 연기를 하기 위한 어떤 그런 공간이 아니라 어떤 직업, 또 어떤 일하는 일터, 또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터에서는 뭐 좀 늘 조심하고 신중하고 항상 자기 자신을 이제 케어한다고 해야 될까요? 좀 조심하게 생활하다 보니 사실 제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극장에서나 따로 연습실이나 이런 곳에서 연습하지 않고 집에서 <laughs> 몰래 연습을 해서 준비를 해서 오기 때문에 사실 아무도 모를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그게 나오는 건지 대해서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것 또한 사실 체홉과 마찬가지로 모든 행간과 그 인물 간의 관계라던가 그 빈틈을 항상 제 나름대로는 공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